칭따오 마음 분석가, 마음을 분석하는 남자, 마음 분석가 선생 에녹입니다. 여러분들 생활 속에서 힐링 잘하고 계시나요? 아, 힐링은 우리 몸의 면역력과 같아서 면역력이 떨어지면 병이 오고 또 돈이 나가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면역력을 잘, 우리 신체의 건강의 면역력을 잘 키운다라는 것은 우리 정신에, 마음에 충분한 힐링이 넘친다라는 거예요. 힐링을 한다라는 것은 뭐 내가 예를 들어서 취미 활동을 한다든가, 뭐 그림을 그린다던가, 음, 뭐 악기 연주를 한다던가, 뭐 골프를 친다던가, 뭐 맛있는 음식을 먹는다던가, 또 뭐 예쁜 커피숍 가서 커피를 마신다던가, 뭐 등등. 어떤 분은 뭐 청소를 통해서 힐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렇게 힐링을 스스로 힐링을 어, 때와 장소에 따라서 적절하게 하시는 분들은 정신건강이, 정신건강이 참, 어, 올바르죠. 자, 그런데 힐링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분들이 계시고 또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이 문제인 겁니다. 힐링을 하느냐 안 하느냐, 또, 음, 힐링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하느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아주 중요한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힐링을 하고 계시나요? 여러분들의 그 고유의 특유의 힐링 방법은 무엇인가요? 연주를 하신다고요? 자, 어, 제가, 음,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그 피아노 학원을 다녔어요. 그래서, 어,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인가 이렇게 피아노를 쳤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몇 년입니까? 근데, 음, 그래서 그 정도로 피아노 쳤으면은 이제 사람들이 야, 뭐 어느 정도 그 수준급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서 다들 물어봐요. 피아노 어디까지 치셨냐. 그래서 저는 항상 자신 있게 얘기를 하죠. 바하까지 쳤습니다. 그러면 잘 안 물어보더라고요. 뭐 체르니를 쳤습니다. 그럼 체르니 뭐 몇 번이냐, 뭐 브루크멜러, 뭐 하농, 뭐 소나티네, 뭐, 뭐 이제 이런 것들 뭐, 물-, 뭐 물어보잖아요. 근데 뭐 바하까지 쳤습니다. 그러면 와 이러고 이제 그냥 끝나시는데, 바하는 뭐냐면, 음, 바이엘 하를 줄여서 이제 바하라고 얘기를 해요. 왜, 어, 그렇게 오랜 기간을 쳤는데 바하밖에 치지 못했냐면은, 제가 아주 고집스러운 이 음감이 있어요. 어, 어떤 음악을 들으면 그대로 기억하고 그대로 외워버린다는 거죠. 악보를 보고 쳐야 되는데 악보를 보는 게 아니라 음을 듣고 연주를 하기 때문에 어, 피아노 학원에서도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 이제 피아노를 탁 치는데 어, 너무 잘 친다고 선생님이. 근데 제가 중간에 딱 틀렸어요. 아, 우리 여기 틀렸으니까 여기부터 한번 다시 해보자고 그랬는데 제가 그게 어딘지를 모르는 거예요. 계속 몇 번을 쳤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머뭇거리니까 여기, 여기부터 다시 쳐야지. 근데 그걸 제가 못 잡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나중에 알았죠. 아, 얘가 악보를 볼 줄 모르는구나. 그렇게 해서 피아노 학원을 그만두게 되고, 나중에는 뭐 이제 재즈 피아노를 뭐 코드를 사용해서, 어, 재즈 피아노를 하게 되고, 그런데 자꾸 음감이 어딜 뭐 걸어가나 또 뭐 어떤 음악을 듣나 자꾸 내 음감으로 표현을 하고 싶은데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피아노를 뭐 들고 다닐 수도 없고, 그래서 가볍게 이제 피리가 있길래 저는 피리를 못 불어요. 응? 피리를 처음, 음, 이렇게 마주하는데, 아, 오늘이 아니라 이제 예전에. 그래서 피리를 도레미파솔라시 도만 아는 거예요. 다른 건 몰라요. 도레미파솔라시 도만 알고 어떤 음을 들었을 때 그 음을 그냥 제가 연주를 하는 거죠. 악보를 보지 않고. 그 가능할까요? 어, 이, 이런 거죠. 뭐 악보가 없거든요. 예. 그 다음에, 음, 예, 그리고 악보가 없기 때문에 이제 잘 틀리죠. 그러니까 뭐 아주 꾸준한 연습을 해야 되는데.
이제 이- 뭐 이렇게 이제 하는 거예요. 어, 근데 악보는 없어요. 악보를 볼 줄도 모르고, 음, 뭐 도레미파솔라시도야 뭐 이제 이렇게 보면은 알지만 그게 이제 한눈에 딱 들어와서 이게 뭐, 어? 악보가 딱딱딱 이렇게 연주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들어서 감으로 아는 거죠. 음, 이런 것도 있죠. 음, 그죠? 많이 틀리죠? 예, 엄청 틀려요. <laughs> 예, 악보를 못 보니까 그냥 음으로 내가 생각해서 부르기 때문에 틀릴 수밖에 없죠. 여러분, 그 타이타닉에서 마지막 그 배가 다 침몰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이제 첼로와 바이올린으로 이제 연주하는 곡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이거죠. 뭐 이런 거죠. 아, 너무 많이 보여드렸다. 자, 어, 중요한 것은 생활 속에서 힐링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힐링. 내가 힐링을 할 수 없으면 그때부터 근심, 걱정, 노심, 초사, 불안, 우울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생활 속에서 힐링을 잘 하셔서 건강한, 어, 심신이 건강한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칭따오 마음분석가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